윤석열 정부가 만든 신조어 유검무죄, 무검유죄, 정치검사의 사법폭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순신 아들 학폭에도 서울대 입학, 곽상도 아들 오십억 퇴직금 무죄에 이어 김건희 여사의 코바나 콘텐츠가 받은 대기업 협찬에 대한 제삼자 뇌물죄와 청탁금지법 위반 사건을 무혐의 결정함으로써 다시 한번 김건희 방탄검찰임을 입증했습니다. 검찰총장의 유력한 후보인 서울중앙지검장 윤석열의 부인이 운영하는 기획사에 당시 검찰 수사를 받고 있었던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에스칼텍스, 롯데케미칼 등이 협찬금을 제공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해충돌 소지는 충분합니다. 검찰은 윤 전 총장의 부인 회사가 기업들한테서 받은 후원금에 대가성이 있다는 증거와 증언을 확보했으며 일부 협찬금에 뇌물 성격이 있다는 결론을 내렸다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언론 보도는 허위 보도가 되는 것입니까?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 검찰총장이 될 줄 몰랐다는 말 한마디가 뇌물죄의 증거력이 부정되는 증언이라도 되는 것입니까? 압수수색은 물론 소환조사 한 번 없었으니 당연히 증거 불충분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성남에프씨는 범죄 소명이 안 됐기 때문에 혐의가 입증될 때까지 광고를 댄 기업들을 모조리 압수수색하고 관계자들을 무차별 소환조사까지 하면서 서울중앙, 서울지검장 부인이 운영하는 코바나 콘텐츠가 받은 대기업 협찬 사건은 그 흔한 압수수색조차 하지 않는 사실 자체가 김건희 여사는 면죄부 발급기라는 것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코바나 콘텐츠는 후원했다는 것으론 대가성이 인정되지 않고 성남에프씨는 광고를 내기만 해도 대가성이 억지로 만들어지는 선택적 압수수색과 소환조사를 펼치는 검찰의 행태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김건희 특검만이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관여 의혹을 파헤칠 수 있습니다. 김기현 후보는 땅 대표 후보입니까? 김기현 후보의 땅 투기 의혹은 까면 깔수록 나오니 당 대표 후보가 아니라 땅 대표 후보라 해야겠습니다. 울산 땅을 매매한 김 씨가 교회의 지인이며 아이엠에프 사태로 부도위기에 몰려 급한 부탁을 들어준 것이라고 한 해명은 하루살이 해명임이 드러났습니다. 해당 토지 원소유주인 김 씨 차명 부동산 소송에서 김기현 후보가 담당 변호사였는데도 단순한 지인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까? 김 씨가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삼십일일 울산 땅을 매수하고 이월 십일 등기를 접수한 후 하루 만에 김기현으로 명의가 변경됐는데 아이엠에프 시기에 자신이, 자신의 건설업이 부도위기에 몰렸는데도 굳이 쓸모없는 땅을 대량으로 사들이고 취등록세도 납부한 후에 하루 만에 김기현 후보에게 다시 판매했다는 것이 통상적으로 납득할 만한 일입니까? 김기현 후보의 거짓 해명은 해명이 아니라 또 다른 의혹만 낳고 있습니다. 이제 수사기관이 수사로 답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